안녕하세요. 저 ETS TOEIC Starter Reading 이수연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닛 1에 있는 명사편부터 좀 들어갈까 하는데요. 명사를 볼 줄 알아야 순차적으로 이제 동사, 목적어 이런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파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문법 밑거름 다지기라는 파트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아주 기초적으로 반드시 아셔야 되는 파트가 나와요. 그래서 거기부터 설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요, 교재 29쪽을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이제 명사를 만드는 끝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앞서서 공부했다시피 명사라는 거는 보통 사람이나 사물을 얘기한다 그랬어요. 제가 제시카 얘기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 근데 TOEIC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한테 뭐 단어를 모르는 단어가 사실 많이 나오거든요. 뭐 제시카 같이 쉬운 단어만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아, 이게 명사야? 동사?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부터 좀 나갈까 하는데요. 규칙적으로 끝나는 명사들의 끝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분명히 나중에 얘기를 할 건데 명사 자리를 알려드릴 거예요. 명사 자리는 정말 쉬워요. 힌트가 나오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은데 본인이 보기에서 명사를 못 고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끝난다는 걸 보셔야 될 거야. 자, 한번 볼까요? 자, 우선은요, tion이나 sion으로 끝내서 명사가 된다는 건 계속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nes, anc도 있고 ment도 있는데 ment도 많이 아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tion이나 sion 아니면 ment로 끝나는 명사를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예문을 보면 자, location, decision, 그 다음에 끝에서 두 번째 movement 같은 경우가 명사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 밖의 것도 사실 anc라든지 그쵸, 여기 anc 나와 있고 또 ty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런 것들도 명사가 된다는 걸 자꾸 눈에 익히셔야 돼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 교재 30페이지에 보시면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한 파트가 나와요. 사실 여기가 좀 부담스럽고 힘든 파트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우리는 예를 들어서 나 책 줘 이렇게 얘기를 할 때 could you give me book 이런 식으로 많이 회화를 하시는데 영어는 명사를 단독으로 쓰면 안 돼요. 명사가 애매모호하면 안 되거든요. 이따 얘기 드릴 건데 영어는 듣는 사람 위주의 언어여야 돼요. 듣는 사람이 애매모호한 걸 피해주기 위해서 뭔가 앞에 딱 달라붙어서 저희가 왜 운전을 하잖아요. 운전할 때 안전벨트 착용하듯이 뭐가 들러붙어야 되는데 자, 명사를 크게 보면 셀 수 있다, 셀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나누거든요. 근데 셀 수 있는 명사가, 자, 제가 포인트 잡을게요. 셀 수 있는 명사가 거진 다요. 90% 이상이고요. 셀 수 없다는 건 아주 조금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셀 수 있다라는 뜻을 다시 또 이렇게 바꿔야 돼. 토익은 한국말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꿀 줄 아셔야 되는데 자, 볼까요?
자, 셀 수 있는 명사라는 건 뭐냐면 하나일 때 A, a를 붙이고 여러 개일 때 반드시 뭘 붙여? S를 붙인다는 거야. 다시요. 셀 수 있다라는 건 하나일 때 a를 쓰고 여러 개일 땐 S를 붙여야 돼요. 자, 저 예문 한번 볼까 하는데요. 보세요. 자, the manager decide to hire. 자, 여기 딱 보면 receptionist냐 receptionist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람이에요. ist로 끝나면. 그러니까 사람은 한 명, 두 명 셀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뭘 붙여야 돼? 볼까요? 정답은 그쵸. A receptionist를 골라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a나 s를 붙인다는 건 많이 아시는데요. 자꾸 까먹기 쉬우니까 까먹지 마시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명사를 셀 수 있다라고 가야 돼. 그럼 두 번째 파트 한번 가볼까 하는데 보세요. 셀 수 있는 명사에서 두 번째 예문을 먼저 보고 갑시다. 자, 여기 보면 지금 consumers라는 단어를 아셔야 되는데 consumers는 소비자라는 뜻이에요. 아, 하나만 더 할까요? 저희 IST나 ER로 끝난 보통은 사람이에요. 사람은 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정답 가죠. 어떤가? Consumers 이 단어로 보시면 돼. 자, 뒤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셀 수 없는 명사가 있는데요. 자, 제가 쉽게 예를 들어 갈게요. 여러분, water이라는 단어 있죠. water, 물. 물이라는 건 딱 봐도 셀 수 없으니까 아, a나 s를 못 붙인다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는데 사실 그렇게 쉬운 게 TOEIC에 나올까요? <laughs> 그거보다는 여러분이 모르는 쪽에서 좀 많이 나올 거야. 제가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 challenge라는 단어가 있어요. challenge는 도전이란 뜻이니까 안 셀 것 같은데 얘도 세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 게 빠르냐면 TOEIC에 정해놓은 자주 나오는 세지 못하는 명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처음에 이걸 다 외우라고 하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딱 5개 정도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그래서 제가 아주 명쾌하게 이렇게 하이라이트 좀 그려왔는데요. 지금 보면 advice라는 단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baggage라는 단어도 있고 luggage라는 단어도 있어요. equipment라는 단어도 있고 information 이런 것도 있고 furniture 이런 단어가 있는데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 이 다섯 개만큼은 셀 수 없다. 근데 셀 수 없다라는 말보다는 a나 s를 쓰지 못한다. 여기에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 그쵸? 이니셜을 떼서 자꾸 외우셔야 돼. 자, 다시 한번 갈게요. advice 있고 또 baggage 있고 luggage 있고요. 그 다음에 equipment 있고 information, furniture 이게 다 세지 못한다는 뜻이야. 저희 문제 한번 볼까 하는데요. 자, 문제 보세요. 자, 딱 나왔죠. information a나 s 써 못 써? 못 쓰니까 정답은 왼쪽에 information이겠다라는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까 해요. equipment 있죠. s 써 못 써? 못 써요. 정답은 equipment가 맞아요. 그쵸?
자, 그러면 저희 ETS 연습 문제 파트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교재 31쪽 보시고요. 스텝 1의 두 번째 문제를 딱 볼까 하는데 우선은요, 그냥 단어를 보세요. 자, 지금 이 office랑 붙어서 쓰는 명사를 좀 가는 건데 두 개 단어가 있지만 제가 명사는 단독으로 안 써요. 근데 특이한 게 하나 보이지? 뭐가 뭐야? furniture이 있잖아요. furniture는 a나 s 못 붙이니까 A번이 정답이에요. A번이 정답인데 B번이 정답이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는 거야. B번은 우리가 외웠던 단어가 아니죠. 그러니까 a나 s를 붙이는 쪽으로 가야 돼요. 제 말 따라오시겠어요? 그쵸? 두 번째 거 한번 가볼까요? 자, Mr. 리비아라고 시작해서 쭉 문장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여기 힌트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우리가 A라는 단어 있죠. 이 A. A는 하나라는 뜻이기 때문에 S가 붙어있는 이 단어랑은 당연히 못 쓰죠. 하나라고 해놓고 여러 개, 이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a나 S 둘 중에 하나라서 a는 하나라는 뜻이니까 A번 정답 나오네요. 그쵸? 자, 저희 그 31쪽에 스텝 2로 들어가서 8번 문제 한번 보세요. 이게 뭐야? 자, 단어가 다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해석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요새는 단어를 곧이곧대로 해석해서 푸는 문제도 나오지만 거기에 그러니까 문법이 끼어 들어가는 문제가 사실 좀 어려운데 약간 그런 문제예요. 지금 보면 뭐 컴퓨터다, 팩스 machine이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자, 바꿔서 생각을 하자는 거야. and를 잠깐 볼게요. and. 자, 나중에 보면 textbook, and는 앞뒤 품사가 같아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를 이제 textbook이 교과서니까 명사라고 딱 보는데 equipment가 정답이어야 해요. 왜냐면 equipment는 단독으로 쓸 수 있지만 A, B, D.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답을 체크하고 갈게요. C번은 맞지만 A, B, D번이 정답이라면 반드시 a나 S가 나와줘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을 자꾸 이런 쪽으로 해주셔야 돼요. 까먹지 말고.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파트죠. 좋아하지만 여러분들 싫어할걸요? 좀 어려워서. 자, 보세요. 한정사라는 게 있는데요. 그 명사, 뭐, 품사, 문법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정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잠깐 좀 들여다보면 보통은 명사 앞에 써서 명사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나타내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명사는 단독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first start로 제가 a나 s를 붙이는 셀 수 있는 명사가 대부분이라서 그거를 먼저 설명을 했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한정사들도 있겠죠. 근데 여기다 좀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제가 책에 나와 있는 거랑은 살짝 용어를 조금 바꿀 수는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짝꿍 고르는 스타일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볼까? 뒤에 있는 명사에 s 붙고 안 붙고를 짝꿍을 골라주면서 붙여야 되는 파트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여러분 중요해요. 1번 문제 별표 하시고요. 자, each나 every나 another 이런 단어가 있어요. 자, 책에는 셀 수 있는 단수 명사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문제를 볼 때는 이렇게 포인트를 한번 잡아볼까요? 그죠? 명사 뒤에 반드시 뭘 s를 붙일 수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해 주셔야 돼. 자, 한번 볼게요. each는 각각, every는 모두, another는 또 다른 거 하나 그런 말이긴 한데 참고로 another는 요 an이라는 단어 있죠? an이 하나라는 말이 녹아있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s랑은 쓸 수가 없을 거야. 그리고 기억하세요. each나 every는 무조건 s를 쓰면 안 돼. 뒤에는 명사야. 자, 문제를 볼까 하는데요. 자, every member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다시 한번 every나 each는 절대 뒤에 s를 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왼쪽에 member 이거를 정답으로 고를게요. 자, 그렇다면 셀 수 있는 복수명사 앞을 어떻게 갈까? 이번에는 s를 붙여야 되는 짝꿍으로 한번 가보자. 그 얘기예요. 자, 볼게요. 자, both나 several 이런 단어가 쭉 나와 있는데요. both는 두 개라는 뜻이야. several도 몇몇. 그 다음에 various가 다양한 거. 자, a number of라는 단어 있죠. 요거의 뜻을 아셔야 되는데 많은이란 뜻이야, 많은. 또 one of the라는 게 나와 있죠. one of the가 요새 좀 잘 나오니까 여기다 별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뭐뭐 중에서 하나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of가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 있어서 요 뒤에 이렇게 복수명사 붙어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를 볼 때는 아, 요런 거 뒤에는 s를 붙이라는 단서다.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라는 거죠. 참고로 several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several은 단수량이 몇몇이다 이렇게 아는 것보다 한 대여섯 개 정도 되는 걸 several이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레이싱을 사실 좀 좋아하는데요. 그 외국인들이 가끔가다 와서 어떤 친구 보고 야, 쟤가 he has several cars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 대여섯 개 차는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가져요. 반드시 뒤에 있는 명사에 s를 붙여야 돼요. 예문 한번 볼까요? 자, these are several options. 그쵸? several의 뒤에 s를 붙여야 되는 단서기 때문에 요게 정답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다시 한번 이런 것들은 뒤에 있는 명사에 뭘 붙여? S를 붙여요. 자, 세 번째 거 가볼게요. 아, 근데 s를 꼭 붙이고 안 붙이고 나눠야 되냐? 자, 우선 처음에 공부를 하실 때는 s 붙이고 안 붙고의 그 짝꿍을 먼저 연결을 잘 하시고요. 둘 다 쓰는 것들도 있어요. 둘 다. 근데 저희가 다음 챕터 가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올 거 시작을 할 건데 요거는 둘 다 돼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네, 보세요. 여기 보면 some, most, all은 둘 다 돼요. 둘 다 되니까 그런 것도 있나 보다 하시고, 아, 그럼 둘 다 되면 어떻게 하냐? 그 원래 명사가 s를 붙이는 건지 아닌지를 가지면 되는 거야. 자, 보세요. investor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investor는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s를 붙여야지. 어? 두 번째 거 한번 가볼까요? 자, 보세요. information이라는 단어 아까 s 쓴다 해서 못 쓴다 그랬어요. 못 쓴다 그랬잖아. 그쵸? 그래서 어떤 거로가 왼쪽 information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이제 32쪽에 가셔가지고요. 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 아까 복수 명사라고 했을 때 요거를 갖다가 반드시 s를 붙이는 거로 갈게요. 여러분 되게 잘 나와요. many나 few라는 단어 있죠? 이건 반드시 뒤에 s가 와야 돼요. 무조건. 자, 그래서 예문을 좀 볼까요? many 어떻게 돼요? customers 이렇게 빠져야지. 쉬울 것 같죠? 근데 나중에는 좀 많이 틀리니까 기억해 주셔야 돼. 자, 그 다음에요. 네, 세지 못하는 거. 자, 세지 못하는 게 있는데 아까랑 좀 비교해서 가면 many는 반드시 뒤에 s를 붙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s 못 붙이는 명사 앞에 뭘 써? 네, much를 해줘야 돼. much나 little이나 less 같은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하는데 이거 좀 쉽게 바꾸면 책에다 s는 못 붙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여기 볼까요? Little knowledge란 말은 괜찮죠. 자, 근데 little cookies라는 게 돼야 안 돼? little는 s 못 붙인다니까. 그 뭐야? S 안 돼. 아시겠죠? 그래서 S 붙고 안 붙고 짝꿍 고르는 문제를 잘 연습을 하셔야 돼. 요 파트가 사실 조금 어려워요. 아까 앞에 거랑. 자, 연습 문제 한번 가볼게요. 스텝 1, 1번. 하지만 문제 풀 때는 S 붙고 안 붙고 단서를 잘 찾으면 오히려 문제는 좀 쉽거든요. 1번 보세요. 자, 단서 찾읍시다. 누가 있죠? 그쵸? 여기 누구? Many. 보이죠? 그러면 정답은 B번의 markets예요. 자, 스텝 2로 한번 가볼게요. 33쪽에 4번 문제를 보면 each에다 이 단서가 있죠. each는 뒤에 S 써? 못 써? 못 써요. 정답은 A번의 applicant가 돼요. 자, 아시겠죠? 자, 이제 조금 더 어려운 문제 해볼까? 자, 33쪽에 스텝 2로 넘어가 볼게요. 자, 보기가 이렇게 나왔다. 여러분 나중에는 그 보기를 봐도 무슨 문제인지 좀 아셔야 되거든요. 지금 ABC를 딱 봤다. 어라? 이거 뒤에 S 붙고 안 붙고 짝꿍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라는 거지. 자, 지금 보면 빈칸 뒤에 informational packet. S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들어갑니다. 자, A번 보여요? every도 있고 each 같은 경우 S를 써? 못 써? 못 써요. A번 정답? 맞죠? 그쵸? 보세요. 자, 저희가 B번과 D번은 배웠는데요. many나 few는 뒤에 반드시 뭘 써야 돼? S, S죠. 자, 세 번째 건 배우지 않았지만 whole이라는 단어는 이제 모두라는 뜻이라서 얘도 보통은 이제 복수 명사, 이제 명사와 복수 명사가 많으니까 그런 거랑 잘 쓴다라고 해주면 돼요. 자, 정답은 그래서 A번이 되고요. 넘어갈게요. 자, 사실은 여기가 중요해요. 저희가 앞서서 품사 문제 풀 때 주목보가 뭐다라는 설명은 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좀 리뷰를 해봅시다. 자, 교재 34쪽에 가셔가지고요. 1번 명사에 쓰이는 거는 주목보다. 기억하셨죠? 주목보. 자, 근데요. 제가 그때도 설명드렸을 거야. 그 영어에서 꽃은요. 포인트는 동사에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를 먼저 찾아야 상대적으로 주어라 목적어가 잘 보이는 거니까 지금 보면 동사가 이거잖아. 그쵸? 동사니까 그 앞에 있는 명사를 뭐라 그래? 다른 말로? 주어. 목적어는요.
동사 뒤에 오는 명사를 목적어라고 해요. 그러면 보어는 뭐예요? 보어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하지 마시고요. 목적어랑 좀 비슷하긴 한데 보충해주는 성격이 더 강하고 보통은 지금처럼 비동사에 있는 명사는 목적어라고 하지 않고 보어라고 해줘요. 자, 뒤로 넘어가 봅시다. 자, 여기 1번 있나요? 자, 페이지 34쪽에 보시면 그 문장에서 명사 쓰이는 위치 지금 설명드렸었는데 1번이 사실 시험 문제랑 좀 직결이 되는 파트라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 시험에서 명사를 고르는 문제가 한 네다섯 개는 나오거든요. 근데 가장 키포인트가 얘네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쁘게 그림도 그렸잖아요. 보세요. 자, 1번에다가 별표 5개 해도 돼요. 별표 3개 정도 할까요? 하시고 지금 보면 자, 제가 조금 다른 식으로 요약을 하긴 했는데 the 소유격이 오고 나서 뒤에 명사를 보는 힌트를 보시면 돼. 자, 다르게 설명드릴게요. 자, 얘네들은 명사 앞에 오는 힌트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명사를 보는 힌트는 the 소유격 이런 게 반드시 보이면 어딘가에는 명사가 나와줘야 돼요. 자, 예문 한번 봅시다. Candidate should meet. 자, the 있죠? the가 있기 때문에 명사 보는 힌트야. 둘 중에 명사 누구예요? Qualifications 이 단어가 돼야죠. 왜? tion이 있으니까. 여기서 하나만 좀 가면 the 다음에 s를 못 쓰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 사람 많던데 상관없어요. the는 모든 명사 앞에 다 쓸 수가 있어. 알겠죠? 그냥 the는 명사를 보는 힌트다. 그거를 기억을 하시고요. qualify라는 단어가 fy로 끝나면 나중에 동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 기억을 해주죠. fy로 끝나면 동사 그 얘기야. 자, 두 번째 문장 갈까 하는데요. 자, 지금 딱 봤더니 어라, his나 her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여? 이거 나중에 대명사 편에서 저희가 소유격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보면 apply와 applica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tion으로 끝나는 게 명사잖아. 그쵸? 그거 뭐야? 정답은 application 이걸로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요. 저 요거로 한번 가볼게요. 또 명사는 전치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나중에 전치사 파트 저희 할 건데 전치사는 이 끝에, 끄트머리에 명사를 달고 다녀야 된다라는 게 영어에서 되게 중요한 문법적인 속성이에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전치사 뒤에는 명사를 써야 돼. 자, 근데 제가 좀 다른 글씨체로 뭔가 포인트를 좀 잡아놨는데요. 여러분이 이렇게 품사 고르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조금 다른 식의 문제도 응용력을 가지려면 이 전치사 같은 경우가 약간 경계가 돼서 보통 전치사 바로 앞이나 전치사 이끄는 끝은 명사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그 아래 문제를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지금 on이라는 거 나와 있죠. 그래서 on 뒤에는 Monday라는 명사를 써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여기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를 보면 앞 페이지에서 왜 the 소유격 뒤에는 명사 쓴다라고 했었죠. 그럼 the는 명사를 보는 거 지금 전치사 파트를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of라는 전치사를 딱 붙여서 요 사이에 명사 쓰는 자리가 진짜 잘 나와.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 역시 별표 한 3개 정도 하셔가지고요. 자, the랑 of 사이에는 명사 쓴다. 이거는 딱 봐도 아, 이런 문제겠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저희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한번 가볼게요. 저희가 이제 곧 이어서 다다음 파트에서 이제 형용사라는 파트를 배울 건데요. 형용사 저희 앞서서 살짝 했었죠. 형용사는 꾸며주는 거야. 근데 형용사 누굴 꾸며주죠? 누굴 좋아해? 명사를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형용사 뒤에는 명사가 들어가요. 근데 나중에 배우겠지만 형용사가 규칙적일 때 이렇게 끝나요. 이런 거 뒤에 딱 있으면 아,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라는 거죠. 자, 저희 연습 문제 들어갈까 하는데요. 연습 문제 페이지 35쪽 보세요. 자, 스텝 1에 대한 설명을 좀 들어갈까 하는데 1번에 보면 제가 말한 거야, 이거. 자, 이거 딱 샘플이잖아. the랑 of 사이에 명사 쓰는 거죠. 자, 참고로 여러분 이렇게 똑같은 단어의 끝만 다른 걸 품사 문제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명사인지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고르는 건데 해석 안 해도 B번 operation 이게 정답이 돼요. 자, 두 번째 거 가볼까요? 자, 4번 문제 봅시다. 4번 문제도 봤더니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쵸? the랑 of. 정말 잘 나와요. 그래서 명사 자리인데 자, 보기에서 명사를 골라보셔야 돼요. 자, 아까 저희가 외워야 되는 파트에 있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조금 더 정확하게 외우죠. B번에 ITY로 끝나는 거 보이세요? 이것도 명사라고 하고 A번에 아직은 안 배웠지만 어차피 조금 조금씩 같이 아셔가셔야 돼. 이렇게 IZ로 끝나는 거 보이세요? 네, 동그라미 쳐서 그건 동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 자, 스텝 2로 갑시다. 35쪽 스텝 2에 5번 문제죠. 5번 문제 한번 볼까 하는데요. 자, 여기서 힌트가 나와 있어요. 힌트가 뭘까? 자, 지금 보면 A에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아까 그랬죠? The 소유격 때문에 반드시 뭐 쓴다고요? 명사. 보기를 쭉 볼게요. 명사가 몇 번이야? A번 revision. 그게 정답이죠. 자, 그 다음에 파트 5로 한번 가볼게요. 38쪽 ETS 실전 문제 38쪽에서 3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요거 보세요. 좀 문장이 길어져서 좀 보면 자, 지금 on이라는 거 한번 가볼게요. on을 뭐라고 하냐면 영어에서 전치사라고 해줘요. 자, 이 and까지도 끊으셔야 돼요. 이건 접속사라고 해서 뭐가 연결고리거든요. 그럼 on이 이끄는 끝이야. 끝. 명사 몇 번? 보기에서 몇 번? 그쵸. D번에 cooperation. 이게 정답이 돼요. 자, 참고로요. B번에 ly로 끝나는 거 있죠? 저희 나중에 할 건데 부사. 부사 된다는 것도 미리 좀 봅시다. 자, 파트 5로 가죠. 38쪽에 6번 문제를 한번 볼까 하는데요. 자, 저랑 힌트 찾읍시다. 힌트 어디?
A. 그쵸? 그러면 이런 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전치사 부분이 이렇게 경계가 돼요. 그래서 a라는 거 끄트머리 명사 몇 번 끝말 C번 statement라는 단어 있죠? 예, 그거를 골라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저희 유닛 1에 대한 명사편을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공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앞에서부터 제가 강조를 했던 파트가 있었는데 그 파트별로 해서 별표 친 거, 그 다음에 강조하는 거 그런 거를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